그 다음에 형벌도 균역도 뭐 이런 것도 공정한 세상이면 확 흥하잖아요. 그죠? 그리고 보통 나라를 만들면 다 그렇게 하죠. 근데 망할 때 되면 또 증상이 똑같죠. 논밭 다 뺏기고 전부 다 농노 노예 돼가지고 농사 질래도 땅도 없고 어디 뭐 내 농사도 아닌데 뭐하러 열심히 하냐. 또 열심히 일해봐야 막 죽지 않을 만큼만 주고 이러는데 그 뭐하러 열심히 하겠어요? 그러니까 이 사회적으로 자원이 제대로 분배되질 않으니까 효율을 발휘하지 못하고 사람들의 의욕은 상실되고 그러니까 결국 나라 망하는 거 아닙니까? 근데 또 누군가 나타나서 이 세상 한번 뒤엎자 이래가지고 다시 또 다 뺏어가 싹 또 나누면 또 좋아졌다가 또 확 몰려가지고 확 엎어버리자 이래가 또 망, 망했다가 이게 반복되는 것 같아요. 우리도 사실은 그 역사적 흐름에서 그러면 벗어나 있냐. 뭐 우리도 비슷하겠죠. 뭐 역사는 반복된다고 하니까. 그런데 결국 우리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이 뭐냐 그러면 공정하고 투명하고 합리적인 사회 질서를 끊임없이 유지하는 거죠. 근데 이게 자꾸 깨지지 않습니까? 자꾸 힘도 세지고 또 그게 뭐 경제력이든 정치적인 권력이든 아니면 아주 무지막지한 경찰 군사력 같은 물리력이든 어쨌든 이런 것들을 남용해가지고 이 불공정을 더 심화시키면 나라가 망하는 거고, 어떻게든지 이 세상을 살아가는 그 구성원들의 힘으로 조금이라도 더 공정하고 조금이라도 더 투명하고 조금이라도 더 합리적인 세상을 만들어서 우리 사회가 가지고 있는 자원과 기회가 좀 더 고르게 분배되고, 그래서 그게 좀 더 효율을 발휘하고 그 성과나 결과도 노력한 만큼이 주어지면 사람들이 의욕을 가지고 열심히 일하고, 이렇게 되면 계속 흥하는 나라가 되겠죠. 근데 추세적으로는 쉽지 않은 것 같아요. 뭐 너무 깊은 얘기하면 또 뭐 꼬투리 잡혀가지고 문제 될 것 같으니까 이 정도 하기로 하고, 어쨌든 음, 대한민국은 지금까지는 잘 달려왔던 것 같아요. 물론 여러 가지 부작용들이 있었지만, 그러나 앞으로 좀 더 긍정적인 방향으로 우리가 지속적으로 나아갈 수 있을지, 아니면 우리가 걱정하는 여러 부정적 요소들이 계속 확대돼서 정말 추락할지, 이게 결정되는 역사적인 분기점, 분수령에 우리가 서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